자, 확률이라는 거는 우리가 앞에서 경우의 수를 배웠잖아. 그 경우의 수에 기반해서 그냥 어, 분수로 표현만 하면 되는데, 보시면 자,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그 사건의 전체 모든 경우의 수를 분모로 하고 그 중에서 일부 또 특정 사건이 있을 거야. 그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분자로 했을 때 이렇게 분수로 표현한 것을 이제 확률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 자, 주사위를 하나 던졌어. 주사위 한 개 던졌을 때 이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주사위 한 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가지가 되겠죠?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분모. 그리고 분자는 이의 배수. 이의 배수 뭐 있어? 이, 사, 육 세 가지 있지. 그래서 이걸 이제 분자에다 올려주면 이게 이제 확률인 거야. 약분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다 배운 거야, 그냥. 우리가 앞에서 경우의 수를 다 배웠기 때문에 확률 문제는 사실 경우의 수의 확장 버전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거, 전체 경우의 수는 항상 문제에서 쉼표 이전까지 전체 경우의 수를 설명을 하고 그 뒤에 있는 부분이 이 분자, 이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쉼표 기준으로 나눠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동전 세 개를 도-, 동시에 던진대. 자, 동전 한 가지 던지면은 두 가지의 경우의 수 나오지. 두 번째 동전도 두 가지, 세 번째 동전도 두 가지. 동시에 던지는 거니까 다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체가 팔이지. 그러니까 던질 때 여기서 끊어서 분모를 만들어 주는 거야. 그 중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팔. 자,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 세 개의 동전이 다 뒤, 뒤, 뒤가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딱 한 가지지. 그래서 팔분의 일이 되는 거지. 자, 흰 구슬 네 개랑 노란 구슬 세 개, 빨간 구슬 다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여기까지 끊어보시고, 이게 전체야. 그러니까 전체 지금 구슬이 몇 개냐면 다 합쳐서 총 열두 개지. 그러니까 분모가 이제 십이로 시작을 하는 거야. 그 중에서 자, 노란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노란 구슬 몇 개? 세 개죠. 그래서 분자에 이렇게 삼이 올라가는 거지. 이게 이제 확률이에요. 자, 서로 다른 주사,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여기까지 끊어볼까요? 주사위를 두 개 던지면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지. 왜냐면 주사위 두 개 던졌잖아. 두 개 던졌잖아. 육 곱하기 육. 그래서 삼십육이야. 그러니까 분모가 삼십육으로 시작합니다. 그 중에 자, 합이 육이 되는 거. 자, 주사위 두 개 던져서 합이 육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일, 오, 이, 사, 삼, 삼, 사, 이, 오, 일이지. 이렇게 다섯 개야. 그래서 오를 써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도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온 수를 A, 두 번째를 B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끊었을 때, 결국은 주사위를 두 개 던졌다는 얘기거든? 첫 번째 주사위에서는 여섯 가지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주사위도 여섯 가지. 곱하면 진짜 삼십육이죠. 이게 이제 분모. 분자는, 자, 더해서 오 나오는 거야. 더해서 오 나올 수 있는 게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이지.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나오지. 그래서 약분해서 구분의 일. 자, 다음과 같은 숫자 카드가 주머니 안에 한 장씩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숫자 카드 한 장을 꺼낼 때 여기까지 끊어보자. 숫자 카드가 일부터 이십까지 있어요. 이십 개 중에서 하나를 꺼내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는 분모는 이십이 되겠죠? 그 중에서 문제에서 물어본 게, 자, 십팔의 약수가 나올 확률을 구하래. 십팔의 약수는 뭐 있죠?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지. 총 여섯 개. 이렇게 되니까 위아래 약분하면 되지. 다음 그림과 같이 여러 가지 색깔의 구슬이 주머니 안에 들어있을 때 구슬 하나를 꺼낼 때 구슬은 전체 다 합치면 열두 개에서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파란 구슬 나올 확률, 파란 구슬 네 개밖에 없지. 십이분의 사. 자, 다음과 같은 알파, 알파벳이 적힌 카드가 있을 때 임의로 한 장을 꺼낼 때, 자, 일단 전체 몇 개냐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있죠. 전체 카드가 아홉 장 있는데 이 중에서 S가 뽑힐 확률을 구하래. S 몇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있죠? 이. 자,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색깔의 물건이 주머니 안에 들어있고 이 주머니에서 물건 하나를 꺼낼 때 일단 구슬은 총, 어, 얘는 문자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팔 더하기 X라고 할 수 있죠. 전체 개수는 이만큼이고 그 중에서 노란 구슬 확률, 노란 구슬 세 개죠? 이 확률이 육분의 일이라는 거야. 이거 계산 어떻게 하냐면 서로서로 곱해주면 돼. 육은 이쪽에, 팔 더하기 X는 이쪽에. 이거 계산하시면 X가 십이 나오겠죠. 자, 이, 어, 삼각형을 만들 거래. 지금 선분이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가 있고 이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삼각형의 만, 어, 삼각형의 개수를 만들 거래. 잘 봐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만들 수 있는 이 선분의 그 조합이 몇 개가 있, 있냐면은 봐. 선분을 세 개를 골라야지 삼각형 만들 수 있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올 수 있는 요 센티미터가 몇 개 있냐면 다섯 가지지. 이해가니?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지. 그 다음은 네 가지. 그 다음은 세 가지거든. 자, 근데 봐봐. 이거 순서가 있냐 없냐. 예를 들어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를 뽑았어. 이거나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걸 뽑으나 같은 걸로 보니 다른 걸로 보니. 일, 이, 삼, 일, 삼이 뭐가 달라, 그지? 순서대로 따지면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같은 걸로 보는 거야. 이렇게 같은 걸로 보는 거는 순서가 없는 경우지. 이럴 때 어떻게 하라 했냐면 이거 다 곱한 다음에 총 세 개죠? 삼 팩토리얼로 나누는 거야. 삼 팩토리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지.
더 약분하면 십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열 가지 나올 거야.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공부가 된 상태에서 저걸 빠르게 이제 문제를 전체 경우의 수를 세는 방법이고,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조합을 다 써봐야 돼. 다 빠른 순서대로 쓸게요. 자, 일, 이를 고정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일, 이, 삼, 일, 이, 사, 일, 이, 오 이렇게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은 고정해 이제 이 말고 삼부터 일, 삼을 고정했을 때 또 나올 수 있는 게 일, 삼, 사, 일, 삼, 오. 자, 이번에는 사를 고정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는 일, 사, 오가 있겠지. 그래서 이제 맨 앞에 일을 고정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게 다야. 자, 이번에는 일을 안 쓰고 이제 이를 고정시켰을 때 이, 삼을 고정시키면 이, 삼, 사, 이, 삼, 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사를 썼을 때는 이, 사, 오가 있겠지. 이렇게 해서 끝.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도 안 쓰고 삼을 썼을 때 이건 삼, 사, 오밖에 안 나오겠지. 이렇게 해서 열 가지인 거야. 자, 중학교 때는 뭘 공부해야 되냐면 이 번 방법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직접 다 써보든 거. 이렇게 되고, 자, 그 중에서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야. 일단 전체는 열 가지지. 이 중에서 삼각형이 되는 게 뭐냐? 삼각형의 기본적 결정 조건이 뭐냐면 세 가지 선분이 있었을 때 작은 거 두 개 합쳐서 이쪽보다 커야 돼요. 이게 삼각형이 만들어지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이야. 자, 근데 이거는 지금 되냐? 안 되죠? 이건 될까요? 이것도 안 되지. 이것도 안 되고, 얘도 안 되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요거는 더하면 얘보다 크죠? 요건 삼각형 만들어지는 거야. 이것도 안 되고, 여긴 되죠? 여기도 되네. 총 세 가지. 일단 삼각형 만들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고, 이걸 만약에 확률로 표시를 한다면 십분의 삼이 되는 거야. 자, 여기선 이, 삼, 사, 오라고 돼 있죠? 보시면은 일단 얘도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지 한번 볼게. 일단 삼각형이니까 세 가지를 고르는 거야. 네 가지 중에서 여기 순서대로 첫 번째는 네 가지 고를 수 있죠? 그 다음 세 가지, 그 다음 두 가지. 자, 그리고 이것도 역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삼, 사를 뽑으나 이, 사, 삼을 뽑으나 똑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 순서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삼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돼. 삼 팩토리얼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지. 약분하면 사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네 가지 나올 거야. 자, 이거 모르겠다. 다 해봐 그냥. 이, 삼, 사, 이, 삼, 오, 이, 사, 오, 삼, 사, 오. 이게 네 가지 있거든? 네 가지 중에서 삼각형이 되는 거 두 개 합쳤을 때 이거보다 커야 돼. 되고, 여기 안 되고, 여기 되고, 여기 되지. 그래서 총 세 가지.
자, 여기 이제 줄 세우는 거야. 봐요. A, B, C, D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 여기까지 한번 끊어봐. 우리가 네 명을 일렬로 선, 선을 세우는 경우의 수는 사 팩토리얼 했었지. 사 팩토리얼 분의. 자, 그럼 네 명을 줄 세울 때 A가 맨 앞에야. 자, 여기 확정. 나머지 B, C, D만 고민하면 돼. B, C, D는 요 세 자리에다가 줄 세우면 되는 거니까 세 명이잖아. 삼 팩토리얼이에요. 그러면 사 팩토리얼은 사, 삼, 이, 일이고 삼 팩토리얼은 삼, 이, 일이고 그래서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A, B, C, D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 여기까지 끊어보시고 네 명이잖아요. 사 팩토리얼이야. 그 중에서 A랑 D랑 이웃해야 된대. 자, 이웃하는 거 니네 기억나니? A랑 D가 붙어 있어야 돼. 한 명으로 치는 거야. 그럼 나머지 이제 B, C 남았잖아. 그러면 전체는 몇 명으로 세는 거냐면 하나, 둘, 세 명이 줄 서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합니다. A, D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세 명 줄 서는 경우의 수 삼 팩토리얼. 그리고 A랑 D랑 위치가 바뀌는 경우까지 생각해서 이 팩토리얼. 그러면 삼 팩토리얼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고 이 팩토리얼은 이 곱하기 일이고 사 팩토리얼은 사, 삼, 이, 일. 이니까 지워지죠? 남는 거 약분하면은 이분의 일이 되겠지. 자, A, B, C, D 네 명의 후보 중에서 두 명의 대의원을 뽑을 때 여기까지 끊어보시고, 자, 전체 경우의 수 한번 볼게요. 네 명을 뽑습니다. 아, 두 명을 뽑습니다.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네 명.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세 명이야, 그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순서가 있니, 없니? 이게 중요해. 그러니까 A랑 B랑 뽑힌 거랑 B랑 A랑 뽑힌 거랑 같은 걸로 보야, 보냐, 다른 걸로 보냐? 결국 그냥 후보만 두 명 뽑은 거잖아, 그지? 후보 두 명 A, B, B, A 상관없지. 같은 걸로 봐요. 그래서 순서가 없는 거야. 이 팩토리얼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계산해보면 육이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가 일 번 여섯 가지에서 시작하는 거야. 그 중에서 A가 대의원으로 뽑히는 경우의 수. 자, 보세요. 두 명을 뽑죠, 우리가. A가 대의원으로 뽑히는 경우의 수니까 A가 이미 뽑혔다고 보는 거야. 자, 그러면 A 제외하고 생각. 몇 명 남았어? 세 명 남았죠? 그러면 세 명을 가지고 요 나머지 한 자리를 다투는 거야. 그럼 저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몇 명이야? 세 명이죠. 그래서 분자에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 A, B, C, D 네 명의 후보 중에서 두 명을 뽑는다. 자, 다시 한번 봐요. 자리는 두 개야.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네 명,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세 명. 그리고 대표를 뽑는 거잖아. 순서가 있다고 없다고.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팩토리를 나눠주는 거야. 순서가 있다 없다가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반장, 부반장을 뽑는다, 뽑는 경우가 있다고 치자고. A, B가 이렇게 뽑히나 B, A가 이렇게 뽑히나 다른 걸로 보는 거지.
그래서 어, 요거는 순서가 없는 경우인 거야. 그래서 이거랑 구분을 해야 돼. 역할이 부여가 돼 있는 경우는 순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냥 대표 두 명만 뽑는다 이렇게 하면 순서가 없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대표 두 명이니까 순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순서가 없는 거는 나누는 거고 순서가 있는 거는 안 나누는 거야. 딱 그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자, 그랬는데 분모는 그래서 이거 계산해보면 육이거든. 분모는 육에서 시작하고요. 자, 지금 두 명 대표를 뽑는 거잖아? 근데 A가 대표로 뽑힐 확률을 구하래. 이미 뽑힌 거야. 그러면 얘 빼고 세 명이 남아있지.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 몇 명? 세 가지. 자, 이번에는 두 장의 숫자 카드를 뽑아서 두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거래. 여기까지 끊어보시고요. 자, 일단 전체 경우의 수 한번 볼게요. 자리가 두 개야. 숫자 두 개 뽑을 거야. 자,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몇 개입니까? 일, 이, 삼, 사? 네 가지죠? 여기 있는 건 세 가지지. 자, 다음 십이로 시작합니다. 분모. 자, 이것도 한번 볼래? 야, 순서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거. 이건 순서가 있는 거지. 왜? 내가 만약에 일, 이를 뽑았어. 십의 자리, 일의 자리로 놓는 거냐? 십의 자리, 일의 자리로 놓는 거랑 다르지. 십이랑 이십일은 다른 숫자잖아. 그지? 그럼 경우의 수가 얘는 두 가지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얘는 각자 역할이 부여가 돼 있으니까 얘는 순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곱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수가 이제 이십 미만일 확률을 구하라. 자, 이거는 다 세봐야 되거든. 이십 미만이면은 봐봐. 십의 자리가 일로 시작하는 애가 있고 이로 시작하는 애가 있고 삼으로 시작하는 애가 있고 사로 시작하는 애가 있잖아. 이십 미만이면 얘네들 다 안 되지. 얘만 생각하면 돼. 그럼 십 대 숫자가 뭐 있을까? 십이, 십삼, 십사가 있겠지. 딱 네 개밖에, 세 개밖에 없다고. 그래서 분자에는 이렇게. 다음 두 장의 숫자 카드를 뽑아서 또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자, 이거는 아까 처음 경우랑 좀 달라요. 우리가 두 자리를 뽑는 건데 앞에 봐봐. 지금 영이 포함되어 있잖아. 맨 앞자리에는 영이 올 수가 있어 없어? 영 오면 안 돼, 그지? 영 빼고 생각하면 이 자리는 세 가지. 그 다음에 일, 이, 삼 중에 뭐 하나를 사용을 했어. 그럼 남는 이 세 가지는 이 자리에 마음대로 쓸 수 있죠. 세 가지. 전체가 구로 시작하는 거야. 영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숫자가 삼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랍니다. 지금 전체 아홉 가지 나온다며. 봐. 십의 자리를 일로 놓으면은 십, 십이, 십삼 나오지. 그 다음에 이십, 이십일, 이십삼 나오고요. 삼십, 삼십일, 삼십이까지 총 아홉 개 나오지. 이 중에서 삼의 배수 뭐 있습니까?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지. 세 가지. 자, 확률의 성질은 단순합니다. 자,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봤을 때 확률은 항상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물론 영 포함하고 일 포함인데 영일 때는 뭐냐? 확률이 영이라는 거는 이 사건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인 거야.
예를 들면 어, 오늘 해가 서쪽에 뜰 확률 이런 거지. 해는 동쪽에서 뜨니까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경우고, 그 다음에 P가 일인 거, 얘는 반드시 일어나는 거지. 네, 그런 사건들을 얘기할 때 확률을 일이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자, 주사위 하나를 던졌을 때 분모 육입니다. 육에서 시작했을 때 칠의 배수가 나올 확률. 자, 주사위는 일, 이, 삼, 사, 오, 육, 육까지밖에 없잖아. 칠의 배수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지. 이런 건 확률이 영인 거야. 절대로 나올 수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확률의 범위. 자, P라는 문자에 대해서 확률의 범위는 항상 영부터 일까지예요. 이게 문제에서 확률을 P라고 잡았잖아. 어떤 다른 확률 Q라는 게 있다고 쳐. 그 확률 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확률이면 영부터 일이야. 무조건이야. 그래서 저런 확률의 범위를 갖고 있다. 자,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않을 확률을 구하는 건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여사건이라고 그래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축구에서 승부차기를 한다고 치자고. 내가 승부차기를 한 번 찼을 때 넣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건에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칠십 퍼센트로 잡았잖아. 백분의 칠십이거든요. 약분하면 십분의 칠이야. 자, 이런 게 있다고 치자고. 그럼 물어볼게. 내가 승부차기에서 성공을 못할 확률은 뭐야? 이걸 구할 때 쓰는 방법이 전체 확률은 일이라고 했잖아. 일에서 십분의 칠. 이 일어날 확률, 요거를 빼는 거야. 이렇게. 요게 이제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야. 단순하지. 그냥 어떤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있으면 그 사건이 안 일어날 확률은 무조건 일에서 빼면 돼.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자, 정수의 삼 점 슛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래요. 그럼 실패할 확률은? 쉽게 말해서 백에서 빼는 거야, 백 퍼센트에서. 빼면 삼십 퍼센트잖아, 그지? 십분의 삼인 거야. 자, 유희랑 선민이가 달리기 시합을 하기로 했대. 유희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유희가 만약에 이겼어. 이긴 걸 동그라미를 할게. 진 게 있을 거 아니야? 얘가 이길 확률은 삼분의 일이래. 그러면 질 확률은 일에서 빼면은 삼분의 이거든. 그러면 선민이 입장에서 어떠냐면은, 야, 우리 가위바위보 얼마 한다고 생각해봐. 내가 이기면 상대편은 지는 거지. 나한테 이기는 게 상대편한테는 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선민이 입장에서는 얘가 X가 되는 거야. 지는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이길 확률은 얘한테 지는 확률이 되겠지. 그래서 일 대일로 어떤 뭐 시합이나 뭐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가 이기면 얘는 지는 거, 얘가 지면 얘는 이기는 거, 확률이 똑같이 가는 거야. 그래서 선민이가 이길 확률을 구해라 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